안녕하세요. 오늘은 김포시 장기동 수정마을 쌍용예가 아파트 타입 중 84C 타입 소개해 드리겠는데요. 수정마을 쌍용예가는 총 9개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판상형과 타워형 골고루 타입들 구성되어 있는데 오늘 보시는 C타입 판상형이고요. 방세, 화장실, 거실, 주방, 드레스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침실, 작은 방 모습입니다. 작은 방 나오면 바로 침실, 두 번째 침실입니다. 이 방에는 붙박이장하고요. 책꽂이 빌트인으로 되어 있고요. 방을 따라서 나오면 바로 공용 화장실 모습입니다. 화장실 나오면 거실과 주방 모습인데요. 거실 한번 보시겠습니다. 화이트톤의 C타입 모습 보시고 계시고요. 거실과 연결된 주방 모습입니다. 사선형의 싱크대 모습이고요. 냉장고 자리고요. 주방에 연결된 세탁실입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놓으실 수 있고요. 김치냉장고도 같이 놓을 수 있는 자리 충분합니다. 싱크대 모습과 주방에서 바라본 거실 모습입니다. 4베이의 판상형이고요. 다음은 안방입니다. 안방 보시면 안방 옆에는 대피 공간하고요. 안쪽에 실외기실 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방 보고 계시고요. 파우더 공간, 안방 옆에 화장실, 두 번째 화장실 모습입니다. 샤워부스 설치된 화장실 모습이고요. 안방과 연결된 드레스룸입니다. 충분히 방 하나 공간 사이즈 나오고요. 드레스룸을 쓰는 붙박이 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김포 한강신도시 김포시 장기동에 위치한 수정마을 쌍용예가 아파트 33평형 84C타입 소개시켜드렸습니다. 방세, 거실, 드레스룸, 주방, 화장실 2개인 구조이고요. 84C타입 외에도 다양한 평형, 층수, 매물 보유하고 있습니다. 수정마을 쌍용예가 아파트 매매나 임대는 물론 김포 한강신도시 전지역 아파트 안내 가능합니다. 관심이 있으시면 언제라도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